우리 찬송가 사백오십 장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사백오십 장 하나님께 찬양드리겠습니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꿈같이 헛된 세상일 취할 것 무엇냐. 이 수고 암만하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보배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광음을 주회에 아끼세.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아멘. 하나님 말씀 시편 삼십오 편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삼십오 편 일 절에서 삼 절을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나와 싸우는 자와 싸우소서. 방패와 손 방패를 잡으시고 일어나 나를 도우소서. 창을 빼사 나를 쫓는 자의 길을 막으시고 또 내 영혼에게 나는 네 구원이라 이루소서. 아멘.
다윗은 사울과 또 그의 간신들의 박해로 인한 고통 중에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자기를 위해서 대신 싸워주시며 승리할 것을 믿고 시편 삼십오 편 일 절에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여호와여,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나와 싸우는 자와 싸우소서. 나의 영적 싸움이 하나님이 싸우시는 전쟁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한 것입니다. 다윗은 오래전에 소년일 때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블레셋과 전쟁 중인 군대에 군인이었던 형들에게 식량을 주러 갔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을 모욕하며 싸움을 청하는 블레셋 장, 장수 골리앗과 그곳에서 싸우게 되었고, 다윗은 골리앗에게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칠 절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이처럼 사탄과의 전쟁, 또 사탄의 무리와의 전쟁은 하나님이 싸우시는 전쟁이 될 때에 승리하게 됩니다. 이 사실을 확신한 다윗은 지금 대적으로 인해서 고통을 겪어도 하나님이 싸우시도록 기도한 것입니다. 우리가 문제를 만났을 때 내 문제에서도 하나님이 주인 되시도록 기도해야 되지만 영적 싸움을 해야 될 때도 다윗처럼 영적 싸움에 하나님이 주인 되시도록 기도하는 것이 승리하는 비밀입니다. 여러분의 영적 싸움에 여러분을 위해서 싸우시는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시는 방패가 되시며 또 흑암을 깨트리는 창이 되십니다. 시편 삼십오 편 이 절 삼 절에 보면 방패와 손 방패를 잡으시고 일어나 나를 도우소서. 창을 빼사 나를 쫓는 자의 길을 막으시고 또 내 영혼에게 나를 나는 너의 구원이라 이루소서. 이처럼 오늘도 우리는 피할 수 없는 영적 싸움의 현장에서 여러분들은 우리의 방패와 창이 되시는 하나님이 싸우시는 전쟁 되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결론입니다. 우리는 오늘 하나님이 싸우시는 전쟁 되도록 이십사 기도하기 바랍니다. 이십사 기도는 혼자 있을 때 기도로 영적 서밋 되고, 또 교회에서 예배의 축복을 통해 영적인 서밋이 되고, 현장에서도 영적 서밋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십사 기도할 때 여러분은 이십오 하나님의 능력을 얻는 기능 서밋 되고 영원한 작품을 남기는 문화 서밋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사 기도할 때 성도 여러분들은 자신과의 싸움과 또 세상과의 싸움과 사탄과의 싸움에서 승리할 것입니다.
이십사 기도로 승리하며 응답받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삶의 흑암과의 영적 싸움에서 하나님이 싸우시는 전쟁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오늘도 우리의 삶의 모든 것에 영적 싸움에도 그리스도가 주인 되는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오늘도 승리하는 참된 감사와 기쁨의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일생 다 놔두고 내가 주님을 가까이 하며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나 일생 소원은 찬송하고 감사하고 건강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도와주니 항상 하나님을 기뻐하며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나는 할 수 없으나 내 속에 역사하신 성령님 그렇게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할 수 있다 하시니 나의 능력 주 하나님 나를 바라보시고 기도하라 하시네. 아멘. 할 수 있다 하시니 할 수 있다 하시니 주여 기도만이 기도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주여 말씀만이 말씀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아멘. 아버지 감사 감사. 아버지, 내 아버지 주님을 모시고 아버지 항상 기뻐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을 모시고 내 일생 소원들이 찬송하며 아버지 그렇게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나는 할 수가 없습니다. 내 속에 역사하신 성령님 그렇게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멘, 아멘. 할 수 있다. 아멘. 하시니 아멘. 나의 능력 주 하나님 나를 바라보시고 기도하라 하시네. 아멘. 할 수 있다. 아멘. 하시니 아멘. 할 수 있다 하시니 주여 기도만이 기도만이 능력이라 하시니 기도만이 기도만이 능력이라 하시니. 아멘. 할 수 있다. 시니 나의 능력 주 하나님 나를 바라보시고 사랑하라 하시니 할 수 있다 하시니 할 수 있다 하시니 주의 아버지 말씀만이 기도하니 영원히 받아시니. 아멘. 아버지 감사, 아버지 감사, 아버지 감사, 충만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가정을 책임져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가정을 책임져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가정 자녀들 책임져 주시옵소서. 우리 지훈이 하나님 아버지 딸들이 있어요. 아버지 정말 미워하고 있사오니 하나님 피만 않게 더욱더 붙들고 돌볼 수 있도록 더욱더 건강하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더욱더 힘을 도와주시고 아버지 할 수 있는 것을 주옵소서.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 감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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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아버지, 음, 아버지 감사. 이 가정을 책임져 아버지 항상 계속 찾아가고 예수 하나님 사랑하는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행동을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아버지, 예수님만 사랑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돈을 사랑하지 않고 예수님만 사랑하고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의 돈은 아버지 망악의 뿌리가 된다 했사오니 어찌 하나님의 딸이 돈을 사랑해서 악의 뿌리가 망악의 뿌리가 되어 살겠.
시작했습니다. 아버지, 나의 인생 다 버리고 돈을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만 사랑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 내 속에 역사하신 성령께서 그렇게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살게 도와주시고 책임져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